어느 날 아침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었습니다. 일어나 앉아 시계를 보니 아직 아홉 시도 되지 않았는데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흐르지 않았습니다. 평생 누구보다 바쁘게 달려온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해야 할 일도 기다리는 전화도 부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는 평화가 아니라 마음을 짓누르는 낯선 공포였습니다. 은퇴 후 처음 며칠은 달콤합니다. 늦잠을 자고 천천히 밥을 먹고 오랜만에 텔레비전을 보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반복될수록 하루는 길게 늘어지고 마음은 점점 텅 빈 공간에 갇혀갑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어지는 침묵은 무겁고 문 밖의 세상은 나와 상관없는 곳처럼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은퇴를 자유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누군가 나를 찾았고 내가 있어야 일이 돌아갔는데 이제는 아무도 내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하루는 공허하게 흘러가고 그 공허는 곧 불안과 우울로 바뀝니다. 특히 한국에서 살아온 많은 이들은 평생 일하는 사람으로 존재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자신을 돌볼 여유조차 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끊어지자마자 삶의 뼈대가 함께 무너집니다. 그 빈자리를 메울 무언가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방향을 잃고 표류하는 배처럼 방황하게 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시작은 곧 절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절망은 하루아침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똑같은 시간이 흘러가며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다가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텅 빈 하루를 견디고 있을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멍하니 앉아있거나 늦은 밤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 막막함 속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그 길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은퇴 직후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은 뜻밖의 공허함입니다. 오랫동안 일에 매달려 살았던 사람들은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다는 사실에 당혹감을 느낍니다. 일정이 꽉 차있던 시절에는 시간이 부족해 늘 쫓기듯 살았지만 이제는 하루가 너무 길고 무의미하게 흘러갑니다. 이 공백은 처음 며칠은 달콤한 휴식처럼 보이지만 곧 지루함과 불안으로 변합니다. 무기력은 단순히 시간이 많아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자신을 지탱해주던 역할이 사라지면서 찾아옵니다. 직장에서 맡았던 일, 가정에서의 책임, 사회 속의 자리 등이 은퇴와 함께 사라지면 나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에 빠집니다.
이때 생기는 상실감은 자존감을 크게 흔들어 놓습니다. 이를 통해 확인했던 존재 가치가 사라지자 삶 자체가 흐릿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특수한 문화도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많은 이들이 젊은 시절부터 열심히 일해야 산다는 가치관 속에서 자라왔고 제대로 쉬는 법이나 여가를 즐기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은퇴 이후 주어진 긴 시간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일을 그만두자마자 급하게 새로운 일을 찾으려 하지만 사회는 나이가 든 이들에게 예전과 같은 기회를 쉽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겪는 좌절감은 무기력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무기력은 마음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몸과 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활력이 떨어지면 뇌의 활동이 둔화되고 신체 면역력이 약해지며 작은 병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리듬이 깨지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패턴이 굳어지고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상태가 길어질수록 우울감은 짙어지고 관계마저 끊어지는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이 무기력이 부부나 가족에게도 전염된다는 사실입니다. 배우자 중 한 사람이 무기력에 빠지면 생활 패턴이 함께 흐트러지고 대화는 줄어들며 같은 공간에서 함께 지내지만 서로에게 활력을 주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결국 관계가 지쳐가고 가족 갈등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은퇴 이후의 무기력은 단순한 개인 문제가 아니라 가정 전체를 흔드는 파급력을 가진 것입니다. 이렇듯 은퇴 후 무기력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단순히 나약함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새로운 역할과 의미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일어나는 변화로 이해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미리 대비하거나 지금이라도 작은 대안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하루의 공백을 어떻게 채울 것인지, 자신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작은 습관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순간부터 무기력은 서서히 힘을 잃게 됩니다. 결국 은퇴 후 무기력은 피할 수 없는 벽처럼 보이지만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이 시간을 비워두지 않고 채워나갈 방법을 찾는 일입니다. 그것이 은퇴 이후 두 번째 삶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은퇴 이후의 시간은 갑작스럽게 주어지는 공백이 아니라 스스로 새롭게 설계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내지 않고 내 삶을 다시 채워나갈 구체적인 방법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계획 없는 하루는 길고 버겁지만 작은 목표라도 있는 하루는 놀라울 만큼 가볍습니다. 따라서 은퇴 전에 미리 준비하거나 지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찾아야 합니다. 첫째, 일상을 구조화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직장 시절에는 업무 일정이 자연스럽게 하루를 이끌어 주었지만 은퇴 후에는 스스로 그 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식사 시간, 외출 시간, 운동 시간 등을 규칙적으로 정하고 작은 계획이라도 실천해 나가면 하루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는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하고 오후에는 마음을 채우는 독서나 취미를 배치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구조만으로도 무기력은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새로운 역할을 찾아야 합니다. 은퇴 전까지는 직장에서의 역할이 삶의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그 자리를 대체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반드시 돈을 버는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지역 사회의 작은 봉사활동에 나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는 감각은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존재임을 확인하게 해주며 삶의 활력을 되살립니다. 셋째, 취미 활동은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을 지탱하는 기둥이 됩니다. 취미를 통해 우리는 몰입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스스로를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을 좋아하는지 아직 모른다면 작은 것부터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서예, 수예, 스포츠 댄스, 그림, 글쓰기 등 새로운 경험은 낯설지만 그 안에서 예상치 못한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잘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고 과정 자체를 즐기는 태도입니다. 넷째, 꾸준한 학습과 지적 활동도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우는 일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특히 십쪽 독서처럼 부담 없는 습관은 삶을 풍성하게 만듭니다. 매주 일정한 시간에 도서관이나 서점을 찾아 열 쪽만 읽고 마음에 남는 문장을 기록해 두는 것만으로도 사고의 폭이 넓어지고 세상과의 연결감이 강화됩니다. 더 나아가 독서 모임이나 동아리에 참여하면 관계의 끈까지 이어집니다. 다섯째, 외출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집안에만 머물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약해집니다. 특별한 목적이 없더라도 매일 일정 시간을 정해 밖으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거나 시장을 둘러보거나 동네 카페에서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햇볕을 쬐고 사람들을 보고 세상의 변화를 체감하는 것은 곧 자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신호를 확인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여백을 채울 때 중요한 것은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누군가는 취미를 가볍게 여기거나 돈이 되지 않는 일을 왜 하느냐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의 삶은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채워가는 과정입니다. 작은 기쁨이 나를 지켜주고 소소한 습관이 무기력을 물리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남이 아니라 자신입니다. 이처럼 은퇴 후의 공백을 채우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일상의 구조를 세우고 새로운 역할을 찾고 취미와 학습으로 마음을 채우며 몸을 움직이고 외부와 연결되는 것. 이 단순한 실천만으로도 무기력은 서서히 물러나고 남은 시간은 의미와 활력으로 다시 채워집니다.
은퇴는 삶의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시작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시작은 혼란스럽지만 작은 실천을 통해 새로운 장은 충분히 열어갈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는 취미입니다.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의 일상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몰입할 때 느끼는 즐거움은 다른 어떤 보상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평생 일만 해오던 사람이라면 취미가 사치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오히려 취미야말로 무기력을 막아주고 마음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도구가 됩니다. 취미의 가장 큰 가치는 몰입에서 나옵니다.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운동을 하다 보면 시간이 흐르는 줄 모르고 빠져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잠시나마 나이를 잊고 걱정을 내려놓으며 오직 눈앞의 즐거움에 집중합니다. 이러한 몰입의 경험은 뇌를 활발하게 자극하고 마음의 균형을 회복시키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는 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취미는 새로운 배움으로 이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배우는 일은 의미 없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학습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작은 배움이라도 스스로를 성장하게 만들고 새로운 기쁨을 선물합니다. 복지관이나 평생교육원에서 열리는 서예, 수예, 악기, 스포츠 댄스 같은 수업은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함께 배우는 사람들과의 교류라는 또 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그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은 자신감으로 바뀌고 잊고 있던 젊은 시절의 열정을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취미는 또한 관계를 넓히는 힘을 가집니다. 혼자서만 즐기는 것도 좋지만 취미는 함께할 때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독서 모임에 참여해 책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합창단에서 목소리를 모으거나 등산 모임에서 땀을 흘리며 같은 길을 걸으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연결됩니다. 이 연결은 고립을 막아주고 삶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취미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독서는 은퇴 이후 가장 추천할 만한 취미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꾸준히 읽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열 쪽만 읽어도 충분합니다. 서점이나 도서관에서 책을 펼쳐 몇 쪽을 읽고 마음에 남는 구절을 공책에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삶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독서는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니라 세상의 변화를 이해하고 대화의 폭을 넓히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입니다. 책 속의 문장은 위로가 되고 새로운 생각을 열어주는 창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분수를 아는 지혜입니다. 취미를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비싸거나 위험한 활동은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내 몸의 상태와 재정 상황에 맞는 취미를 고르는 것이 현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나에게 기쁨을 주는가 하는 점입니다. 누군가는 작은 화분을 돌보며 행복을 느끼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림 한 장을 그리며 만족합니다. 그 소소한 기쁨이 무기력을 몰아내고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 취미와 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도전은 마음을 젊게 하고 인생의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누군가는 칠십 세에 바이올린을 배우기 시작해 작은 무대에 서기도 하고 또 다른 이는 육십 대에 그림을 배우며 전시회를 열기도 합니다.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것이 진짜 의미입니다. 결국 취미와 배움은 단순한 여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이자 다시 살아갈 힘을 주는 에너지입니다. 무기력에 휘둘리지 않고 우울에 빠지지 않으며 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동반자입니다. 인생의 두 번째 절반은 취미와 배움을 통해 훨씬 더 풍요롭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시도를 시작한다면 그 한 걸음이 남은 삶 전체를 바꿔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집안에서만 지내는 생활은 편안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을 어둡게 만들고 몸까지 약하게 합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지만 그 생활이 습관이 되면 외부와의 연결이 끊어지고 결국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집에 오래 머무르는 노인일수록 우울감과 무기력에 시달릴 확률이 높으며 건강 악화와 고독사 위험까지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외출은 단순히 문을 나서는 행위가 아닙니다. 몸을 움직이고 햇볕을 쬐고 사람을 마주하며 세상의 변화를 체감하는 복합적인 활동입니다. 아침에 잠시 동네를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지고 가벼운 장을 보러 나가는 것만으로도 몸은 활력을 되찾습니다. 특히 햇볕을 통해 합성되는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외출은 곧 스스로를 돌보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인 셈입니다. 외출이 중요한 또 하나의 이유는 관계를 이어주기 때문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만나는 사람이 줄어들고 대화의 기회도 사라집니다. 반대로 매일 같은 카페나 공원, 시장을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한 얼굴을 만나고 짧은 인사라도 나누게 됩니다. 이런 작은 교류가 쌓여 외로움을 막아주고 다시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심어줍니다. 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자산이지만 외출은 그 자산을 유지하고 회복하게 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는 외출이 더욱 절실합니다.
혼자 있을 때 집안은 안전하고 편안하게 느껴지지만 그 편안함이 곧 고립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하루에 한 번은 목적지를 정하고 밖으로 나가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거나 서점에 들러 책을 보고 동네 주민센터의 작은 강좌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갔다 돌아왔다는 경험을 매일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신감을 회복하게 해줍니다. 부부에게도 외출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각자 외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 최소 세 시간 정도는 따로 나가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면 다시 마주했을 때 대화할 주제가 생기고 관계에도 활력이 돌아옵니다. 같은 집에 함께 있으면서도 서로에게 의지가 되지 못하고 지쳐가는 경우가 많은데 각자의 외출은 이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 다른 공간에서 경험을 쌓고 돌아와 나누는 대화는 부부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외출은 또한 세상의 변화를 인지하는 기회가 됩니다. 길을 걸으며 사람들의 옷차림을 보고 가게의 물가를 확인하고 새로운 건물을 발견하는 것 자체가 세상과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이는 단순한 관찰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반대로 집안에만 있으면 세상의 흐름을 놓치게 되고 뒤처졌다는 느낌이 깊어져 더 큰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목표를 정해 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옆 동네까지 걸어가기, 매일 같은 시간에 도서관 가기, 주 일 회 시장에서 장보기 같은 소소한 목표가 삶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마음의 안정이 생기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꾸준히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결국 외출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삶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몸은 움직일수록 튼튼해지고 마음은 사람을 만날수록 밝아지며 세상과 연결될수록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하루의 문을 열고 나가는 그 한 걸음이 우울을 막고 건강을 지키며 노년의 고립을 예방합니다. 은퇴 이후 남은 시간의 질은 이 작은 발걸음에 달려 있습니다. 은퇴 이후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할지 찾는 일만이 아닙니다. 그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은 단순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넘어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고 노후의 삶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스마트폰을 통한 짧은 영상 시청입니다. 이른바 쇼츠나 짧은 영상들은 순간적으로 강한 자극과 재미를 주지만 머릿속에 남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짧은 쾌락만 남기고 긴 집중력은 점점 사라집니다.
계속해서 짧은 자극에 노출되면 뇌는 점점 깊은 사고를 하지 못하게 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결국 사고 자체가 피상적으로 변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스마트폰을 들지만 결과적으로는 시간을 빼앗기고 건강마저 해치게 됩니다. 눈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작은 화면을 오래 들여다보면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눈의 피로가 쌓입니다. 또한 오랜 시간 앉아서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몸은 움직이지 않고 혈액순환이 나빠져 각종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무엇보다 스마트폰에 몰두하는 동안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가 단절되고 관계가 점점 줄어듭니다. 결국 짧은 영상은 시간을 죽이는 것을 넘어 삶의 관계와 건강까지 갉아먹는 위험한 습관입니다. 또 하나 경계해야 할 것은 지나치게 비싸거나 위험한 취미입니다. 은퇴 이후 새로운 활동을 찾는 것은 중요하지만 분수에 맞지 않는 취미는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값비싼 장비를 요구하는 취미나 무리한 체력을 소모하는 활동은 지속하기 어렵고 재정적 신체적 부담만 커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즐거움이지 성과가 아닙니다. 남과 비교해 더 잘하려는 마음보다는 나에게 맞고 꾸준히 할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게으른 완벽주의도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하려고 하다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 때문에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합니다. 이 완벽주의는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로 이어지고 무기력만 깊어지게 만듭니다. 잘하지 않아도 되고 완벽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작은 시도가 쌓여 인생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경제적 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쓰는 것은 위험하고 돈이 부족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황에 맞게 균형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소비는 불안을 불러오고 과도한 절약은 삶의 즐거움을 앗아갑니다. 취미와 생활을 위해 지출하는 비용은 낭비가 아니라 자신을 위한 투자라는 태도가 필요하지만 동시에 분수 안에서 관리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피해야 할 것은 집 안에만 머무는 습관입니다. 집은 가장 안전한 공간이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래 머물수록 몸은 굳고 마음은 위축되며 외부와의 연결은 끊어집니다. 결국 고립이 깊어지면 우울감은 커지고 건강은 약해집니다. 하루 종일 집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생활은 겉보기에 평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상 노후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적입니다. 결국 은퇴 이후 노후를 망치는 습관들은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을 빼앗고 관계를 끊고 건강을 해친다는 점입니다. 짧은 영상에 빠져드는 것도, 분수에 맞지 않는 취미를 선택하는 것도, 완벽을 추구하다 시작하지 못하는 것도, 집안에 갇혀 지내는 것도 모두 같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삶은 점점 좁아지고 무기력은 깊어지며 남은 시간은 의미 없이 흘러가게 됩니다. 따라서 은퇴 이후에는 해야 할 것을 찾는 것만큼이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히 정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분수에 맞는 활동을 선택하며 완벽을 버리고 지금 당장 시작하는 용기를 내고 집 밖으로 나가는 생활을 의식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이런 작은 주의만으로도 노후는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삶을 무너뜨리는 습관을 피하는 것, 그것이 곧 노후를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또 하나의 비밀입니다. 인생의 두 번째 절반은 우리를 시험하듯 찾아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고 해야 할 일도 없는 날들. 처음엔 달콤했던 시간이 점점 무겁게 내려앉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공허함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살아있다는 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무기력은 우리 모두가 거쳐가는 과정일 뿐 결코 끝이 아닙니다. 취미 한 가지, 작은 배움 하나, 하루에 열 쪽의 독서, 가까운 공원까지의 산책. 누군가 보기엔 사소해 보이는 이 행동들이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 됩니다. 집안의 고요 속에서 점점 작아지는 나를 지켜내는 방법은 이렇게 단순하면서도 꾸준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남과 비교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누군가는 여행으로 시간을 채우고 또 누군가는 글쓰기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어떤 이는 봉사로 의미를 찾고 또 다른 이는 꽃 한 송이를 돌보며 하루를 보냅니다. 다 다르지만 모두 옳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일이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하루를 환하게 밝혀주느냐입니다. 집안에 오래 머무르면 세상은 빠르게 멀어져 갑니다. 그러나 문을 열고 한 걸음만 나가면 바람이 불고 햇살이 비치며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세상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낍니다. 그 연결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합니다. 노년의 삶은 더 이상 돈을 버는 경쟁이 아니라 나답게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가 원해서 내딛는 발걸음이 삶을 채우는 힘이 됩니다. 누가 뭐라 하든 내 마음이 기쁘면 그것이 가장 큰 가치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무기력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지만 그 안에 머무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시도, 소소한 실천이 모여 당신의 삶을 전혀 다른 색깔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시간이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채워지는 시간, 스스로 빛을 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어있는 하루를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의 의미로 가득 채워나가십시오. 그 용기가 당신의 노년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